금속성 광택이 있는 화장품 보정 방법입니다. 요것도 패스를 사용해서 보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불필요한 부분 자르시고요. 다음에 레이어 하나 복사하시고요. 밑에 레이어 선택하시고 컨트롤 U 밝기 하신 다음에 위에 레이어 선택하시고요. 패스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코스는 그냥 쭉 가시고요. 직선 코스, 다음에 곡선, 다음에 직선 나오죠. 직선은 쭉 클릭하시면 됩니다. 하시고요. 이 부분 보면 이 밑에 부분을 그림자까지 살짝 있는 포함할지 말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애매하게 하면 안 되고요. 저는 그림자를 나중에 따로 그려줄 거니까 그림자 부분은 제하고 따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좌와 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좌측에 찍었던 지점 부분과 동일하게 찍어주시면 무난하게 됩니다. 네, 비슷하게 할게요. 이 정도 좌측이랑 비슷하게. 다음에 예, 여기 좀 투명해서 안 보이죠? 예. 그래서 예, 실물을 보시면서 예, 실물을 참조하시면서 정확한 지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왼쪽과 동일한 지점, 네, 비슷하죠? 다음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까 오른쪽이 높죠? 살짝이요. 취소해서 취소하고 맞춘 다음에 예, 됐습니다. 자, 여기 살짝 둥글게 해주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컨트롤 엔터 치시고 지금 반전해 주셔야겠죠? Shift Control I 해주신 다음에 Delete 누르면 예, 컨트롤 D 누르면 이렇게 패스가 따졌습니다. 지금 어둡죠? 예, 컨트롤 L 눌러서 밝기를 좀 빼볼게요. 네, 이렇게 밝기를, 이 부분이 좀 투명하고 흰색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날아가지 않는 선까지만 갈게요. 자, 이 정도 하고요. 그림자는 요 밑에, 예, 여기 있죠? 이 부분 밑에 레이어 선택하시고요. 밑에 레이어 선택하시고, 자, 그림자는 예, 타원 도구를 선택합니다. 타원 도구. 요 밑에다가 그림자 모양으로 동그랗게 그려줄게요. 여기 더블 클릭하시면 예, 여기 조금 전에 그린 타원이거든요. 요거 더블 클릭하셔서 색깔을 좀 회색조로 만들어 줄 겁니다. 예, 회색조 됐죠? 조금 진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좀 제품보다 크죠? 이럴 때는 컨트롤 T 눌러서 조금 줄여줍니다. 폭을 엔터 누르고 그래서 제품에 맞춰주고요. 이 그림자는 이 제품의 바닥면과 바닥면의 면적과 좀 바닥면의 각도와 좀 비슷하게 감으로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그림자가 너무 날카로우니까 예, 필터 오셔서요. 필터에서 흐림 효과, 흐림 효과에서 동작 흐림 효과 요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raster화, 여기 raster화 누르시면 됩니다. raster화 누르시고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동작 흐림 효과 예, 패널이 뜹니다. 자, 벌써 이펙트가 좀 먹혀 있는 게 보이죠? 예, 제품에 맞게 이렇게 하면 진짜 그림자처럼 뽀얗게 되죠. 이 정도에서, 이 정도면 적당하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서 간격을 살짝, 이 정도 조정하면 그림자가 자연스럽죠. 거의 다 됐는데요. 자, 요 제품이 이 금속 부분이 좀 골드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실제 사진 찍고 보니까 그 골드 느낌, 노란 그 금의 느낌이 굉장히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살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레이어에서 제품 사진 부분 클릭하시고요. 우리가 뭔가 효과를 주려면 포토샵한테 아, 나는 이 부분을 작업을 할 거야 라고 영역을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하시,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저희가 사각 선택 툴 여기 있죠? 사각 선택 툴로 한번 해볼게요. 뭐 패스를 따면 좋겠지만, 패스는 최대한 이게 힘든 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패스 안 따고 좀 가볍게 가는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제가 사각 선택 툴로 영역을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네, 거의 뭐 잘, 예, 뚜껑의 금속 부분이 잘 선택이 됐죠? 컨트롤 U 누르신 다음에 잠시만요, 좀 확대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U를 누르고 여기서 채도라고 있습니다. 채도, 예, 채도, 예, 색상을 더 맑고 선명하게 하는 부분이죠. 이 채도를 올려 볼게요. 올리면 자, 여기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좀 더 노랗게 골드로 바뀌죠. 좀 더 골드스럽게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 누르고 컨트롤 D 한 다음에 원래 크기를 보면 보시죠. 훨씬 더 금스럽죠. 예, 골드스럽기 때문에 제품 사진 전체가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왔죠. 자, 이전과 이후로 한번 볼게요. 자, 이전에는 이랬습니다. 이전에는 이랬었는데, 예, 이렇게, 예, 고급스러운 골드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센터를 맞추시고 보정을 완료하면 되겠습니다.